자리에 앉아주세요.
뭐야? 어? 우리 팀 목소리가 아닌데?
응.
아, 진 다 뺐어.
오, 깜짝이야. 저 뭐.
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의 특집은 냠냠 특집 분식사발입니다.
냠냠 특집.
냠냠 특집 분식사바.
분식사바, 분식사바.
아,
야, 분식사바 누가 얘기했어?
황제성.
황제성이지 뭐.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?
아, 이렇게까지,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어.
아니, 자기가 제일 겁 많으면서 그거 왜 냈어요?
아, 난 그냥 우리끼리 이거 돌려가지고 어디 갈 줄 알았지, 이렇게. 이렇게까지 크게 판 키울 줄 몰랐지.
아, 하지 마요. 이제 안 놀래.
야, 그만해라. 힘들다, 진짜.
깜짝이야. 아, 아무것도 없어.
자리 잘못 앉아.
쫄린 맛?
그럼 지금부터 재료를 구하러 갈 멤버를 결정하는 쫄린 맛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, 걸린 놈이 가는 거구나.
얘 약간 맞네.
이거 말 더듬는 거 보니까 송 PD님이네.
상훈 형 맞아.
야, 여기까지 와서 더듬네.
본격적으로 한 번만 해줘.
맛을 시작하겠습니다.
그 목소리로 본격적으로 한 번만 해줘요.
본격적으로 첫 번째 쫄린 맛, 심야식 괴담회입니다.
그러면
무서운 얘기를 해가지고 불 많이 들어오면 되는 거지?
나 내일 와이프 제주도 갔다가 내일 돌아온다.
이렇게 해서 하면 불이 몇 개 어떻게 한번 보여주세요.
와, 다 들어왔어. 완불이야. 형, 완불이야. 이거 불 하는 어둑신이들 다 유부남들이야.
완물이야?
어.
내가 진짜 무슨 얘기를 해줄까? 오늘 녹화 4시 반에 끝난다.
더 무서운 얘기 해줄까?
뭔데?
너 내일 1박 2일 7시 스탠바이더라.